봤네. 작가님! 아, 오늘 촬영 날인데 연락이 이렇게 안 되면 어떡해요?
네, 원래 친정엄마 오시는데 엄마께서 오늘 바쁘셔가지고 못 오셨어요.
네.
저 지금 학원에
작가님 오늘 첫 등장하셨네, 방송에.
어떻게 깜짝 아침 밥도 먹이고.
예.
아, 지금 피나게 지금 육아 중이셨군요. 어머나, 어머나. 야, 아침부터 바쁘네. 어머, 어떡해. 아니, <laughs> 그냥 끊었어. 지금 무슨 상관이야. 아, 이렇게 우리 워킹맘, 워킹 대디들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도 이렇게 제대로 못한다고요. 육아가 진짜 힘들다고 하던데. 몸이 10개라도 모자란 엄마 아빠들을 위해 저 피나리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갑작스러운 사정으로 혹은 일을 해야 해서 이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는 곳이 절실할 때가 많죠. 맘 편하게 육아할 수 있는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엄마 아빠들이 가장 당황스러운 순간, 바로 일하다가 갑자기 아이가 아프다는 연락을 받을 텐데요. 이제 아이에게 당장 달려갈 수 없더라도 자책하지 마세요. 푼아이 돌봄센터 여긴가 봅니다. 어머, 아, 이거 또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라 보안이 철저하게 되어 있나 봐요. 어머, 벨이 있구나. 안녕하세요. 어머. 아이고, 실례하겠습니다.
네.
예.
잘 오셨습니다.
야, 우리 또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라서 이렇게 또 잘 해놓으셨네요. 그죠?
아, 네.
야, 아니, 여기가 우리 또 맞벌이 부모님들을 위한 그런 공간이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오.
여기는 맞벌이 가정의 자녀들이 아플 때 그때 당황하지 마시고 저희 센터에 신청해 주시면 우리 아이들 긴급 병원 동행 서비스와 긴급 돌봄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야, 사실 이 엄마 아빠가 가장 마음이 막 철렁할 때가 우리 아이들 아플 때인데 그때 진짜 꼭 필요한 곳이네요.
예, 맞습니다.
그죠?
예, 그렇죠.
지난해 10월 경북 최초로 문을 연 구미시 아픈 아이 돌봄센터. 아이가 갑자기 아플 때 바쁜 엄마 아빠를 대신해 아이를 병원에 데려가주고 살뜰하게 보살펴주는 공간인데요. 돌봄 전담 요원들은 물론 간호사도 상주해 있어 아픈 아이도 안심하고 맡길 수 있습니다. 개소한 지 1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벌써 많은 엄마 아빠가 서비스를 이용하고 계시다고 하네요. 선생님, 실례 좀 할게요. 바쁘시죠?
아, 안녕하세요.
예. 야, 이용을 하려면 어떻게 좀 이용하면 되는지 궁금해요.
저희는 모이소 앱이라는 곳을 통해서 어머니들이 직접 접수를 하고 계시는데
모이소.
네.
먼저 모이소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해주세요. 그런 다음 본인 인증을 통해 경상북도 도민증을 발급받고요. 아픈 아이 병원 진료 동행 서비스를 신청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오.
그러면 저희 센터에서는 이렇게 모의소의 전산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오. 아, 신청 현황이 이렇게 다 한눈에 들어오네요.
네, 그러면 이제 방문하고자 하는 병원이 어머니들이 지정해 주시는데 여기 소아과 이렇게 떠 있고, 그다음에 저희가 출동해야 하는 장소, 그다음에 귀가해야 되는 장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 어.
오늘 아침에
네.
황보혜라는 친구가 접수되어 있는데, 네, 가까운 소아과에 저희가 방문을 해요.
오, 그러네요. 오고.
감기 때문에. 혹시 괜찮으시면 같이 가실까요?
그래도 될까요? 차로 이동하시는군요. 아이가 갑자기 아프다고 해서 반차나 연차를 쓰지 말고 마음 편하게 일하세요. 돌봄 전담 요원이 2인 1조가 되어 아이를 픽업하러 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항상 우리 선생님 두 분이서.
네, 저희는 항상 2인 1조로 함께 움직여서 한 분은 이렇게 운전을 도와주시고 나머지 한 사람은 아동을 픽업해가지고 진료하는 것까지.
네. 오. 선생님들도 아이가 있으시죠?
네, 있습니다.
육아맘이시네요, 그러면. 그죠?
네.
워킹맘이시고.
네.
야, 그러면 에?
4명이요.
네. 네 명이시라고요, 선생님?
와.
아, 진짜요?
그 아이도 아프면은 이 서비스를 저도 이용할 수 있는 대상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그것이 더 좋아요.
오. 아이가 아프다는 연락을 받았지만 업무 중이라 갈 수 없는 부모님을 대신해 저희가 직접 아이를 데리러 갔습니다.
이제 도착이군요. 유치원.
유치원으로요?
엄마 아빠가 진짜 너무 안심되겠어요.
괜찮더라고요, 정말. 아, 보이구나. 안녕하세요. 아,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한 카시트가 있네요.
네.
아, 안전하게.
자,
이제 그러면 선생님이랑 우리 또 아이랑 같이 병원으로 가는 거예요? 컨디션이 좋지 않은 아이를 데리고 서둘러 인근 병원으로 향합니다.
황보예요.
부모님께서 원하는 병원으로 아이를 데려가 진료까지 꼼꼼하게 챙깁니다.
요즘은 동네마다 병원 이제 소아과가 많이 줄어서 이제 대기하는 시간이 길어지거든요. 아이 데리러 가기 전에 미리 예약을 하고 예약 시간에 맞춰서 아이를 데리고 와서 그렇게 진료를 보니까 아무래도 어머님들이랑 왔어요. 대기하는 시간보다 시간을 좀 많이 좀 그래도 조금이라도 단축할 수 있어서 그게 좀.
다행이네요. 엄마 아빠의 수고로움을 선생님들도 덜어주시는 거네요.
네.
그죠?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부모님께 메시지로 아이의 상태와 의사 전달 사항, 약 복용법 등을 자세히 알려드린다네요.
엄마 아빠랑 같이 간 거랑 똑같네요.
그렇죠. 안녕히 계세요. 아, 여기로 왔어요. 센터로. 네.
가자, 아이고. 보에 아주 내 집처럼 편안하게 <laughs> 들어가요. 아이와 함께 병원에 다녀온 후 아이를 집이나 학교로 데려다주기도 하지만요. 이렇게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께서 퇴근할 때까지 센터에서 돌봐주기도 한답니다.
그러면 부모님께서 일을 급하게 마무리하지 않아도 돼가지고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믿고 맡길 수 있죠.
네.
아무래도 아픈 아이들이 또 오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우리 간호사 선생님이 또 계셔 주셔야겠다, 그죠?
네. 네네. 많이 아프면 와서 일단 좀 쉬어야 되는 경우에는 침대 가서 좀 침상 안정을 하고 그 외에 조금 활동 가능한 경우에는 색칠 공부나 뭐 책을 본다든지 블록놀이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야. 간호사 선생님께서 아픈 아이를 진짜 엄마처럼 살뜰하게 보살펴 주시더라고요.
네, 그러네요. 저렇게 다양한 놀이공간도 있으니까 아픈 아이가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프면 안 돼요, 이제? <laughs> 저희가 아쉬워서 뒷걸음질로. <laughs> 이제 아이가 갑자기 아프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 아픈 아이 돌봄 서비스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다음으로 육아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경북 경산으로 한 걸음에 달려가 봅니다. 이웃 간 단절의 대명사로 꼽히는 아파트에서 아이들을 함께 돌보고 있다는데요. 어머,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여기가 거의 일하는 우리 엄마 아빠들의 육아 걱정을 덜어주는 곳이라고 해서 왔거든요.
네, 여기는 K 보듬 6000 경북의 1호 센터입니다.
네. 오. 오.
여기는 이제 우리 다함께 돌봄 센터를 포함해서 옆에 공동육아 나눔터, 위 어린이집까지 세 개 시설이 모여서 통합적으로 아이를 돌봄을 운영하고 있는 시설입니다.
아, 그 아프리카 속담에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
네, 네, 그럼요.
야, 그래서 이게 온 마을이 함께 이렇게 케어를 해주시는군요.
그렇죠. 네, 네,
K 보듬 6000 경북 1호점이라 하셨는데 그게 정확히 어떤 의미예요?
네, 네, 네. 우리가 하루에 아이들을 돌보는 시간이 보통 16시간에서 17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와.
이 16시간, 17시간을 365일 곱하면 6,000입니다.
저런 깊은 뜻이 있었네요.
그래서 K보듬 6000이고 저희가 1호입니다.
야. 지난 10월 초에 개소한 K보듬 6001호점. 한 아파트 안에 영유아 돌봄시설과 초등 돌봄시설 그리고 공동 육아 나눔터까지 총 3개의 돌봄시설이 마련돼 있었는데요. 오전 7시 30분부터 밤 12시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맞벌이하는 엄마 아빠들의 걱정을 덜어주고 있었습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돌봄센터에서 돌봄을 당하기에는 <laughs> 너무 커 보이시는데.
아, 저는 애들 가르쳐주는 튜터 대학생 선생님이에요.
예, 예. 아, 대학생이세요?
음흠.
아, 선생님.
네네. 네. 저희가 학교 끝나고 남는 시간에 와서 애들 보드게임도 해주고 그냥 뭐 숙제 같은 것도 해주고 학업 지도도 해주고 있어.
응. 네. 오, 하시면서 좋아요?
아, 좋죠. 저희도 애들 웃는 소리 듣고 이러면 힘도 많이 나고 보람찹니다.
음. 음. 오. 야, 우리 대학생 선생님들이 이렇게 돌봐주니까 좋아요?
네.
얼만큼 좋아요?
우주만.
와.
우주만큼. 재밌어요, 여기 오면?
공부하는 거 빼곤 재밌어요.
진심이죠.
아, 굉장히 솔직한 친구네요.
네네. 센터에 도착하면 공부를 하고 이후 재미있는 놀이도 할 수 있는데요.
진짜 너무 열심히 공부하고 있네요. 어휴. 친구 공부 재밌어요? <laughs> 공부는 재미가 없죠?
아니요.
재밌어요? 우와!
아이 한 명 한 명에게 관심을 기울이며 세심히 돌봐주고 있는 센터. 사실 엄마 아빠들이 퇴근해서 아이들의 공부를 봐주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닌데요. 이곳에선 원어민 교사가 영어도 가르쳐주고 있더라고요.
So is it sunny today? Yes! Yes, it's sunny today. So I want everyone to do like this and say,
Is it sunny? Is it rainy? Is it windy? Is it snowy?
마을 돌봄터가 없었다면 아이 혼자 집에서 지냈을 텐데 이곳이 생겨 참 다행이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엔 영유아를 위한 공동 육아 나눔터로 가봅니다. 이곳에서 엄마들이 이웃과 육아 품앗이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머, 이뻐라. 친구들 안녕. 어이구, 너무 이뻐.
엄마가 안 보여.
엄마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어머니 맞죠? 아니, 우리 남매 어머니신가 봐요.
아니에요.
응.
여기가 제 아들, 여기는 같은 어린이집 친구예요.
아, 친구?
네.
아, 근데 같이 이렇게 돌봐주시는 거예요?
맞아요. 저희가 이제 친구 애기 엄마가 아파가지고 병원 가는 바람에 제가 잠시 돌보는 거예요.
아이고. 네.
여기 공동 육아센터라서 같이 돌볼 수 있는 장소고 그리고 돌볼 수 있기에 충분한 여건이 되는 곳이라서 저희 또 보고 있어요.
야, 아파트 안에 이런 곳이 있다니 너무 좋네요.
그쵸? 너무 좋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값비싼 장난감도 단돈 2,000원에 대여할 수 있다는 사실. 아이들 나이에 맞춰 매번 장난감을 사준다는 게 엄청난 부담인데요. 이렇게 장난감을 저렴한 비용으로 빌려주니 우리 엄마 아빠들 경제적 부담이 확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아니 진짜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 복 받았네요.
오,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여기 2,000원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머님들 틈 사이로 아버님 한 분이 눈에 띄었는데요.
아버님은 이제 퇴근하고 바로 오신 거예요?
네. 아, 제가 이제 근처에 가게를 하고 있는데 가게에서 잠깐 볼일에서 왔다가 애기 오늘 여기 돌봄 처음 온다 그래가지고 예, 왔어요.
아, 네. 네. 이게 또 함께 또 키우는 그런 공간이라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근데 요즘 같은 시기에 뭐 가족끼리도 잘 못 보지만 이웃끼리 서로 같이 돌봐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또 온 마을이 함께 또 키워야 되니까 우리 아이는.
네.
아이고 이뻐라.
음.
네.
어느새 해가 저물었습니다. 이곳 마을 돌봄터에선 늦게까지 남은 아이들을 위해 무료로 저녁도 챙겨주고 있었는데요.
도시락이 왔습니다. 귀여워 감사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녁 식사 시간. 이곳에서 아이들의 저녁밥까지 챙겨주니 야근하는 우리 엄마 아빠들도 조금이나마 마음 편히 일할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맛있게 먹는 아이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너무 예뻐요. 더 이상 회사에서 아이들 밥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요.
제일 중요한 건데, 그죠?
그럼요.
얌! 와, 야무지게 맛있게 먹네요. 어때요, 맛이?
우리 엄마가 해준 것보다 조금 맛있어요.
<laughs> 아, 진짜요? 엄마 밥보다 조금 더 맛있어요?
저녁까지 먹고 나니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됐는데요. 범상치 않은 분들이 찾아옵니다.
얘들아, 집에 가자.
누가 오셨어요? 어머머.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들 할머님이신가요?
아니요, 애들 안전기가 도움이 드립니다.
아! 와, 이제 집으로 갑시다. 아유, 오늘 또 선생님들 계셔서 든든하네요. 아, 조심조심. 주원이, 시원이. 부모님께서 데리러 오지 못하는 아이들은 의용 소방대원분들께서 집 앞까지 안전하게 귀가시켜주고 계셨어요.
천천히 뛰지 말자.
조심조심. 어우, 추워요. 이제 집으로. 어우, 춥다. 아이고, 우리 시원이도. <laughs> 예뻐, 예뻐. 정말 온 마을이 함께 아이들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내 손주같이 돌봐주고 계신데 또 이렇게 사진 인증까지 해주시니까 더 안심할 수 있겠어요.
오, 맞아요.
안녕. 아무도 없네.
집에 아무도 안 계시는구나. 아직 안 오셨네.
아버지하고 전화 한번 해볼까? 네, 안녕하세요. 임창우 아버님. 네, 의용소방대원입니다.
아, 네네.
네, 여기 애기들 집에 잘 데려다 줬습니다.
안녕. 시원이, 시원이 안녕. 아유, 예뻐요. 잘 자요. 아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또 늦은 시간까지. 파이팅!
결혼하십시오. 좋은 사람 만나서.
<laughs> 마지막 덕담까지, 예.
네.
아이를 낳고 키우기 쉽지 않은 세상. 주변을 둘러보면 따뜻한 손을 내미는 곳들이 그리고 이웃이 있습니다. 온 마을이 아이를 키우는 육아 천국. 여러분 가까이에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